운동은 건강에 좋다고 하죠. 그런데 언제 해야 더 효과적일까요? 아침 햇살 아래 산책이 좋을까요? 아니면 저녁에 실내 운동을 하는 게 더 나을까요? 같은 운동도 시간에 따라 몸에 주는 영향이 달라집니다. 오늘은 아침과 저녁 운동의 차이를 김영자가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62세 건강 컨설턴트 김영자입니다. 운동은 건강에 좋다는 말 누구나 알고 있죠. 그런데 언제 운동을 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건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계십니다. 아침에 해야 몸이 가벼워진다는 분도 있고 저녁에 해야 잠이 잘 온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죠. 실제로 제게 상담받으러 오신 어르신들 중에도 운동 시간에 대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침과 저녁 운동의 효과 차이를 실제 사례 두 분을 통해 비교해드리고 어떤 시간대가 누구에게 더 좋은지 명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72세 박광현 어르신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이분은 새벽 6시면 무조건 일어나셨습니다. 겨울이든 여름이든 비가 오든 눈이 오든 아침마다 공원에 나가서 40분 이상 걷는 걸 수십 년 동안 습관처럼 이어오셨죠. 사실 처음엔 굉장히 건강해 보이셨어요. 기분도 좋아 보이고 식사도 잘 챙기셨고요. 그런데 최근 들어 갑자기 어지럼증이 잦아졌고 병원에선 고혈압 수치가 심하게 올라간 상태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 말씀은 이랬습니다. 이른 아침, 특히 기온이 낮은 새벽 시간엔 우리 몸의 혈압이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때 격한 운동을 하게 되면 혈관에 갑작스러운 압력이 가해져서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박광현 어르신은 공복에 운동을 하셨습니다. 이게 더 문제였어요. 아침에 아무것도 먹지 않은 상태에서 운동을 오래 하게 되면 저혈당 증상이 올 수 있고 특히 고령자의 경우엔 그 충격이 훨씬 큽니다. 결국 어르신은 지금 아침 운동을 완전히 중단하셨고 대신 오전 10시쯤 가볍게 걸으시는 쪽으로 루틴을 바꾸셨습니다. 그 뒤로 어지럼증도 줄고 혈압도 많이 안정됐다고 하셨어요. 자, 이번엔 반대 사례입니다. 68세 김영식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주로 저녁 시간에 운동을 하셨어요. 퇴근하고 저녁 식사 후 실내 자전거를 30분 정도 타고 그 후에는 복식 호흡과 가벼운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셨습니다. 처음엔 허리가 뻐근하고 밤마다 잠을 잘 이루지 못해 힘들어 하셨는데 이 저녁 루틴을 3개월 정도 유지하자 수면의 질이 눈에 띄게 좋아졌고 혈압도 130대 초반으로 안정되었다고 하셨습니다.
자전거 운동은 앉아서 하니까 관절에 무리가 적고 또 근육을 천천히 쓰기 때문에 심장에도 부담이 덜하죠. 게다가 운동이 끝나고 샤워까지 마치면 몸에 열이 한번 올라갔다 내려가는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가 생깁니다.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볼까요? 아침 운동의 장점은 확실히 있습니다. 햇빛을 쬐면 비타민 D가 생성되고 기분도 밝아지고 하루 리듬을 건강하게 시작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단점도 분명합니다. 혈압이 높은 분이라면 새벽 운동은 위험할 수 있고 공복 운동은 저혈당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면 저녁 운동은 하루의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숙면을 도와주는데 탁월합니다. 심장과 관절에 부담도 적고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지속하기가 좋죠. 그렇다면 어떤 시간대가 가장 좋을까요? 정답은 사람마다 다르다는 겁니다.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는 분이라면 아침보다는 저녁 운동이 더 안전합니다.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이 심하신 분이라면 아침 햇살을 받으며 걷는 산책이 정서적으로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관절염이 있는 분은 햇볕이 있는 시간대에 천천히 걷는 것이 좋고요. 수면 장애가 있는 분은 격하지 않은 저녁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무리하지 말고 꾸준히 실천하는 겁니다. 하루에 30분만이라도 내 몸을 위한 시간을 만들면 그게 바로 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 실질적이고 믿을 수 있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